안녕하십니까, HRDIST 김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HRDIST 김휘입니다. 지금 장기간 동안 폭염이에요. 낮이든 밤이든 아예 폭염 때문에 일상생활이 좀 많이 힘듭니다. 그래서 지금 대부분 많이 휴가철을 갔을 거예요. 제 옷차림도 지금 휴가철 복장입니다. 그래서 그동안 제가 그 좀 동영상을 다시 업로드하는 게 좀 텀이 좀 있었는데 그 점 양해를 구하고요. 아, 오늘 여러분과 같이 다룰 주제는 제가 최근에 이제 새로운 글을 이제 연재하고 있는데요. 그 관련해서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회사에서 최고의 리더는 누구인가? 상업부장인가, 팀장인가, 아니면 씨이오인가? 그리고 최고의 리더는 어떻게 육성되어지는가? 외부에서 영입하느냐, 아니면은 내부에서 육성할 거냐? 육성을 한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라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미 이 글은요, 어, 제 네이버 블로그 HRDIST에 연재되어 있는 글이고요. 거기 있는 글을 이제 하나씩 동영상으로 지금 업로드 하려고 합니다. 이게 두 번째 영상일 겁니다. 자, 그럼 살펴보겠습니다. 최고의 리더는 누구인가? 직장인이라면요, 회사, 누구나 회사 내 최고의 리더로 성장하고 싶어 해요. 그죠? 물론 최근에는 젊은 세대들이 회사에서 뭐 오랫동안 근무할 마음이 없다고 하고 뭐 사장을 목표로 한다든지 임원을 목표로 한다 이런 경향이 좀 적다고 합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직장인이라면 갈 수 있는 데까지 그 나름대로 그 목표를 지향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렇다면은 그 최고의 리더를 우리가 생각을 할 때 그럼 딱 떠오르는 게 최고의 리더 할 때 그 최고, 최고 그리고 리더, 이거에 대한 개념이 과연 지금 합의되어 있을까? 회사 내에서 과연 이와 같은 최고와 리더에 대한 개념이 만약에 합의가 되어 있지 않다면 서로 최고의 리더 이야기할 때 또는 리더를 육성해야 돼 라고 이야기할 때 오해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개념에 대한 걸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최고의 리더를 이야기할 때 먼저 최고의 개념은 최고 의사결정권자 씨이오가 바라보는 관점이 있고요. 단위 조직의 리더들이 바라보는 관점이 있고요. 그러니까 리더인 자기가 리더에 대해서 바라보는 관점, 그 다음에 구성원이 리더를 바라보는 관점, 이렇게 서로 다른 세 가지 관점이 가능해요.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최고, 최고의 리더 할 때 최고의 개념은 같을까? 같지 않다면 좀 합의가 필요한데, 가령 의사결, 최고 의사결정권자가 바라보는 최고의 개념을 지향을 하되 구체적으로 무엇을 어떻게 해야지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리더와 구성원의 합, 바라보는 관점, 그들이 생각하는 그 구체적인 행동에 대한 합의가 좀 필요합니다. 그래 오해가 좀 덜해요.
씨이오가 강조하는 것을 지향하되 어떻게 달성할 것인가 부분, 최고라는 개념, 그 구체적인 요구사항들은 리더와 구성원들이 요구하는 것이 반영되는 것이 타당할 거다. 근데 여기선 대부분 최고 그러면은 우리 회사 밖을 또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과연 이게 타당할까? 가령 삼성전자의 반도체 부분에서 말하는 최고의 리더의 최고의 개념과 경쟁사인 에스케이 하이닉스에서 생각하는 최고의 리더의 최고의 개념이 같을까? 저는 다르다고 봅니다. 달라요. 그래서 회사마다 리더에 대한 개념을 봤을 때 차이점이 있어요. 통상적으로 우리가 직책자, 인사평가권하고 그다음 업무 목표 설정 권한이 있는 직책자를 크게 구별하면은 최고 의사결정권자 C레벨하고 그 다음에 사업부장, 대개 이제 임원급이죠. 그 다음에 단위 조직의 리더 팀장, 또는 팀보다 더 낮은 단위 조직이 있을 수 있는데 보편적으로는 크게 팀장, 사업부장, 씨이오, C, 그러니까 C레벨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눕니다. 그러면 직책자의 이 레벨이 다르면 당연히 직책별로 요구하는 역할과 필요 능력이 다르죠. 따라서 리더십 역량도 다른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최고의 리더 할 때 리더는 팀장을 얘기하는 건지 사업부장을 이야기하는 건지 최고 의사결정권자 C레벨을 이야기하는 건지가 구별돼서 이야기를 나눠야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우리가 최고의 리더 할 때 리더는 과연 누구를 지칭한 걸까요? 씨이오였을까요? 아니면 사업부장급일까요? 임원? 아니면 팀장이었을까요? 이게 먼저 명확하게 합의가 있, 그러니까 구별하고 이야기를 나눴어야 된다는 거죠. 자, 이번에는 이제 최고의 리더를 육성을 한다면, 그러니까 주요 포스트가 있어요. 팀장 자리, 사업부장 자리 또는 C레벨. 그러니까 씨이오를 포함한 C레벨 이 부분에 대한 그 포스트가 비어 있어요. 이거를 이제 채운다면은 크게 두 가지일 거예요. 하나는 외부에서 영입할 거냐, 아니면 내부에서 육성할 거냐. 그런데 만약에 내부에서 육성을, 그러니까 외부에서 영입을 한다면은 요구 조건에 맞는 사람을 뽑으면 돼요. 팀장이면 팀장, 사업부장 C레벨, 최고 의사결정 포함한 C레벨, 거기 역할과 필요한 능력, 역량에 부합된 사람을 뽑으면 돼요. 그러려면 기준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러면 육성을 한다는 것은 바로 우리 회사가 정한 합의된 리더십 역량이 있다면 그 역량에 맞는, 그 역량에 대한 것은 결국 최고의, 최고의 해당이 되는 그런 역량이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즉 리더십 역량이 정립되어 있다는 얘기는 최고의 리더에게 요구되어지는 역량을 전제로 하는 거다. 따라서 리더를 육성한다면 회사에서 정한 리더십 역량 모델에 근거를 해야 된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 삼성그룹 같은 경우는 이미 팀장, 그 다음에 사업부장, 그 다음에 C레벨에 해당이 되는 역할과 필요 능력, 역량을 정리를 해놨어요. 다르다는 겁니다. 그럼 다른 회사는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의 회사에서는 과연 팀장, 사업부장, 그 다음에 최고 경영 의사결정권자 C레벨 여기에 필요한 리더십 역량이 구별되어 있는가? 이걸 한번 좀 살펴보시고요. 없다면 구별을 내는 것이 타당합니다. 아니, 생각해 보세요. 리더를 육성하는데, 임원을 육성하는데 팀장한테 필요한 리더십 역량을 요구하는 건 안 맞잖아요. 거꾸로 팀장인데 사업부장에 해당이 되는 리더십 역량을 요구하는 것도 또 안 맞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리더를 육성한다고 할 때는 대상이 누구냐, 팀장이냐, 사업부장이냐, C레벨, 최고 의사결정권자가 포함된 C레벨이냐, 이걸 명확하게 구별하고 거기에 해당이 되는 역할과 능, 필요 능력, 그 다음에 회사에서 정한 역량을, 그 역량 부분을 개발하는 것이 리더십 육성의 포인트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공감하시죠? 그래서 리더십 육성할 때 최고는 어떤 개념인지, 그 다음에 리더는 대상은 누구인지, 그러면 그 팀장이냐 사업부장의 C레벨이냐에 따라서 필요한 요구하는 역할과 필요한 능력과 역량은 다르다. 따라서 역량 개발을 하기 전에, 육성을 하기 전에 이런 부분이 엄격하게 구별되어 있어야 된다. 그 이런 부분에 대한 합의는 사실 인사나 HRD 쪽에서 해야 돼요. 그런데 통상적으로 리더십의 역량에 근간되는 거는 지금 취임하고 있는, 지금, 지금 있는 현재 그 최고 의사결정권자 씨이오가 정하는 것이 보편적이에요. 물론 그 리더십 역량이 팀장, 사업부장, C레벨에 엄격하게 구별돼서 이야기는 안 할 거예요. 그래서 엄격하게 구별되어지는 것까지는 인사나 HRD 몫인 거고, 다만 리더들에게 필요한 리더십 역량이 무엇인지에 대한 큰 대강, 그러니까 리더십 역량 모델의 근간이 되는 것에 대한 원천은 현재 씨이오가 정하는 것이다. 씨이오가 강조하는 것이 들어가야 된다. 이 점을 여러분이 꼭 좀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회사에서 최고의 리더가 지속적으로 육성되고 그들이 지속적으로 성과를 창출한다면 회사는 성장할 거예요. 그죠? 그죠? 아, 그러니까 뭡니까? 씨이오가 누가 되느냐, 사업부장이 누가 되느냐, 팀장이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사실은 그 단위 조직, 사업부, 회사의 성과가 달라져요. 좌지우지 돼요. 그래서 상장회사라면은 씨이오가 누구냐에 따라 주가가 왔다 갔다 한단 말이죠. 사업부 팀장도 마찬가지예요. 사실 보면은. 그래서 최고의 리더로 육성을 할 것인가에 대한 관심과 실행력에 있어서는 이제 큰 차이가 나는데, 역설적으로 HRD 또는 에이치알, 그러니까 HRD 뭐 담당하시는 분들이 뭐 복수 인원이거나 아니면 부서가 있다면은 전적으로 HRD 담당자의 몫이 큰 거고요. 만약에 그게 없다면은 이제 인사, 인사 부서의 이제 역할이 큰 거죠. 그래서 이만큼 이제 리더 육성이 중요한데 누가 회사에서 누가 육성을 해야 되느냐, 인사 또는 에이치알디란 말이에요. 그럼 이 실무를 하고 있는 사람은 과연 최고의 리더를 육성하는데 필요한 전문적인 지식과 기술과 마인드, 그런 풍부한 경험을 갖고 있을까? 없다면, 없다면 실질적으로 내부 육성은 불가능한 거예요. 그럼 외부에서 영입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또 그렇게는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부 육성을 해야 돼. 이게 딜레마인 거죠. 극단적으로 표현하면은 HRD 담당자의 역량의 만큼 우리 회사의 리더 육성이, 최고의 리더를 지향하는 리더 육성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걸 생각해 보세요. 뭐, 뭐 자신 있어 라고 하는 회사도 있을 거고, 걱정이 돼 라고 생각하는 회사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회사 내부에 리더를 육성하는 그런 프로그램 또는 그런 기획 업무를 지금 고민 중이라면 일단 HRD 담당자, 이 실무를 하고 있는 분이 최고의 리더 육성하는 데 필요한 지식, 그 다음에 기술, 마인드, 관점, 그 다음에 어떤 경험들을, 이 부분을 좀 보시라. 그래서 얼른 빨리 지금 뭔가 부족한 부분 채우는 노력을 하신 뒤에 작업을 하셔야 된다. 이거 없이 진행이 되면은 뭔가 리더 육성에 대한 체계가 있는 것 같은데 뭔가 옷에 몸에 맞지 않는 그런 옷이 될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대부분 회사에서는 이런 여건을 감안했을 때 힘들다고 생각하니까 외부에 영입을 하는 거죠.
공감하죠? 당연히 HRD 쪽에 그 에이치알이나 HRD 쪽에 전문가가 지금 복수로 있거나 또는 전담하는 부서가 있다면 당연히 내부 육성으로 할 건 거고요. 자, 그런데 현실적으로 이제 회사 안에서 최고의 리더를 육성한다는 것은 아, 실질적으로는요, 팀장 후보자 양성, 아직 팀장은 아니야. 근데 팀장으로 성장을 시킬 대상을 미리 뽑아서 팀장으로 역할과 능력을 발휘하는 데 필요한 것을 육성을 시켜주고 그 결과를 갖고서 평가를 하는, 그래서 팀장으로 임명을 하는 이런 과정을 가, 거치고 있는 회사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최고의 리더를 육성한다는 얘기는 실질적으로는 팀장 후보자 양성에서 육성을 하거나 또는 팀장으로 임명한 다음에 신입 팀장을 위한 교육을 시키거나 이 둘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를 시행하는 것이 대부분일 겁니다. 사업부장 이상을 육성하는 것을 내부적으로 하기는 무척 어려워요. 그룹, 연수원 시설을 갖고 있고 연수원 조직이 있는 그런 그룹 차원이라면은 자체적으로 임원 육성이라든지 씨이오, 그러니까 씨이오급, 계열사 사장급을 육성하는 그런 프로그램 기획은 가능합니다. 근데 이것도 사실은 회사의 여건에 따라 다른 거죠. 팀장 교육 또는 팀장 후보자 양성 교육도 하기 버견 회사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지향점은 적어도 팀장이 되고 난 뒤에 신입 팀장을 위한 교육, 팀장 후보자를 선정을 해서 팀장이 되는데 필요한 역할과 능력, 역량 부분을 발휘하는 데 도움되는 것을 육성교육으로 운영하는 것은 지향점으로는 바람직하다. 그 정도까지는. 그 이상은 사실 무리입니다. 뭐 앞서 얘기한 것처럼 뭐 외부 영입을 하든 또는 뭐 내부 육성을 하든 간에 결국 이와 같은 것의 시작점은 최고의 리더를 육성한다 또는 최고의 리더를 확보한다, 이런 고민에서의 시작이에요. 그거를 외부에서 영입할 거냐 내부 육성일 거냐 이 부분인 거죠. 그러려면은 몇 가지 합의가 필요하다는 것을 누차 지금 강조하고 있는 거고요. 그러면 이제 이런 질문에 답이 나와야 되는 거죠. 회사 안에서 최고의 리더는 누구인가? 그러면 과연 회사 내 리더와 구성원들은 누구를 최고의 리더로 꼽을까?
그게 통일될까? 그리고 그와 같은 사-, 선정된 사람이 있다면 애당초 최고의 리-, 리더에 부합될까? 이게 부합된다면 그 회사는 리더십, 그러니까 최고의 리더 또는 리더 육성에 있어서 혼선이 없다는 얘기죠. 근데 이 질문에 답을 못해. 그럼 아직까지 최고의 리더를 육성하는 관점에서 보면은 우리 회사는 아직까지는 여건이 미흡하다. 이렇게 보시면은 크게 다를 바가 없을 겁니다. 그러려면 일단 회사 차원의 합의가 필요한데 이 같은 일을 주도로 하는 사람은 인사 또는 HRD 담당자이니 지금부터라도 먼저 최고의 리더, 최고는 뭐고 리더는 뭐고, 그러면 리더는 누구를 지칭하는 건지, 그러면 그들은 다르다면, 다르다면 필요한 역할과 능력, 역량이 어떻게 다른지, 그는 그 부분을 필요한 리더, 리더를 육성할 때 외부 영입할 건지 아니면 육성할 건지 이런 고민들을 해야 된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계속해서 새로운 연재의 글 계속 여러분에게 동영상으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폭염인데요. 건강 다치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또 휴가철일 텐데 휴가 좋은 추억 남기시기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